우리 자자 어디 가는데 오늘? 월드컵! 이야, 우리 자자 월드컵 한번 가보자. 가보자. 이야, 빵빵 타고 오랜만에 월드컵 가보네. 사실 월드컵 가고 싶어? 월드컵 좋아? 월드컵 오랜만에 간다 우리 자자, 그지? 좋으면 아빠 뽀뽀 한번 해줘봐. 아빠 뽀뽀 한번 해줘봐. 뽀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잘했어.
좋아가지고 이 새끼. 아이고야, 한 1년 만에 온다 우리 자자, 그지? 응? 어이, 어휴, 오줌을 듣기서 뭐야, 오줌 안 쌌네? 아, 오랜만에 온다. 여기 옛날에는 자주 왔는데, 우리 샤샤가 어릴 때는 매일 왔는데. 샤샤 왜 너 일로 가자? 잔디 쪽으로 안 가고.
여기가 더 냄새가 많이 나.
응?
아, 시원하다.
아, 샤샤 이게 뭐야? 어? 와, 시끄러워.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샤샤 더워. 아이고, 또 걸어봐. 더워도 걸어봐.
더워. 가자.
운동하러 왔으면 좀 더워야지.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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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이고, 가자 우리 샤샤. 우리 샤샤는 일단,
이거 벗겨줄까?
아이, 안 돼. 돌발 변수가 있어서 안 돼. 아이고, 우리 샤샤 좀 많이 찍어놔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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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샤샤는 아파트에서는 맨날 저렇게 널브러져가 잠만 자. <laughs> 아이고, 잠이 와 우리 샤샤. 에이, 잠이 왔어? 네, 잠이 오네. 에휴, 항상 임신을 해가지고 찌찌를 너무 짜서 지금 막 긁고 이래가지고 배에 상처도 나고. 감자. 요즘 우리 샤샤가 좀 우울한 우울 모드예요. 뭐 좀 몸에 호르몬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에휴, 푹 자? 우리 샤샤는 뭐 할 거 있나? 엄마 아빠가 주는 거 좋은 거 먹고 잠 오면 자고 똥 마려우면 똥 누고 쉬 하고 싶으면 쉬 하고 그렇게 살면 돼. 에이, 아빠 이 손 한번, 에이, 손 한 번만 줘봐. 이렇게 까칠까칠해 우리 샤샤가. 그래서 왜 그렇게 배를 긁어? 어? 엄마한테 혼나고 아빠한테 혼나고 그리고 어떡하려 그래. 아휴, 오늘은 아주 맛있는 고기예요. 이게 꼬들이 아주 특수 부위 꼬들살이라고 이게. 야, 이건 정말 맛있어요. 그럼 이걸 왜 준비했냐? 미국에서 미르가 들어왔어요. 나의 숙적이지요. <laughs> 뭐 그러나 어떡하겠어요. 가족인 것을. 자, 많이 먹고 힘내서 작업하자. 내일 또. 응? 자, 앉아 굽어볼까? 응? 샤샤야, 우리 조조는 왜 엄마한테 좀 안아달라 그래. 알았지? 에휴.
이거 먹어봐. 무말.
니 먹어봐, 너. 기절한다, 이거. 이거는 그냥 자를 것도 없네. 한 저름을 그냥 상 타고 싸가지고 막. 이야, 대박이다. 너를 주기 위해서, 어? 야, 그만 좀 줘라. 너를 주기 위해 가지고 이거를 고기를 딱 미리 준비를 다 해놓은 거야, 이게. 얼마나 맛있겠냐. 그지? 이 살 봐, 이거. 와, 이게 어느 부위지, 근데? 꼬들살이?
이게 어떻게 무슨 고기 하나 요만큼밖에 안 나온대 이게.
되게 안 끓여지네. 야, 이게?
응.
뭐 앞다리 뒷다리면 예를 들어서.
모르겠어요.
이거 봐, 이거 살이야. 근데 살이 이렇게 탱탱한 것 같아. 탱탱탱탱탱 튀네. 어, 아, 이거 맛있다, 진짜. 응? 먹으면 느낌이 어때?
이게 약간
인터뷰 좀 해라.
응.
괜찮아?
항정살 같으면서 좀 더 담백하고 되게 부드러운
아, 예.
항정살?
가브리살인데?
아니, 가브리는 아까 샀고 내가 또 따로.
맛이 괜찮으시죠?
내일은
아유,
네.
또,
맛있어.
아, 예, 예.
야, 정말 꼬들하다. 응? 야, 이거 쌈 하나 줘봐, 야. 쌈 먹어봐. 김치 하나 줘라. 응?
김치?
작은 거. 김치 하나 놔봐.
김치 안 나도 될 것 같아.
한번 먹어봐.
음,
미국에서는 구경 못하는 맛이지, 이거.
아유, 맛있어.
응.
음.
야, 정말 맛있네. 야, 오늘 어떻게 이렇게 꼬들하냐?
그러니까.
아까 지금 이 상태로 봐서는, 그지? 와, 와, 시원해. 애정 행각을 하고.
어머.
어서와.
애정 행각이라고 하네.
응? 예뻐. 야, 이제 뭐 바로 가을이 성큼 다가왔네. 숯불구이 한번 탁 해가 또 이제 우리 숯불 고구마 한번 먹고. 아우, 따뜻하다, 불이. 야, 이 참 라면이 이거. 야, 꼬들꼬들하게 맛있겠네. 아, 근데 불이 약하다, 이거. 큰일 났다. 응?
아, baby.
하세요. 오빠를 오랜만에 보이 반갑나? 응? Hi, baby.
How you doing?
I love you. I love you.
아이고. 가서 앉아 있어.
내려오고 싶나 봐요.
앉아, 앉아. 거기 있어. 좀 이따 엄마 오면 내려가. 알았어? 아니면 오빠 뽀뽀 해줘. 뽀뽀.
<laughs> Good baby.
아이고. 우리 샤샤는 냄새 안 나. 아, 또 내려가려고 앉아 있을게. 이놈의 새끼가 엄마 좀 있으면 온다니까 이거 이렇게 엄마한테 가려고 난리야. 앉아, 앉아. 앉으랬어.
고구마 먹고 싶나 봐.
앉아. 엄마가 줄 거야. 앉아. 니가 왜 거기 갔어?
안 먹어?
와, 너무 맛있다.
<laughs> 아까 먹고 싶었는데 안 먹어, 안 주니까.
안 먹네. 엄마가 주는 거 먹을 거야?
너무 맛있어.
사실 안 먹어? 안 먹나 보네.
고구마를 호일에 싸서 잘못 구우면 맛이 없어.
네.
그거는 막 타거나 안 그러면 물이 질질 나거나 그러는데 이거는 숯에다가 저기 위에 뭐야 저기 스텐 뚜껑을 탁 덮어갖고 열을 가두면서 그 아인슈타인의 F는 MA 그것이 적용된 것이야.
네.
아우, 쫀득쫀득거려.
열역학 제2법칙 그것이야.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쫀득한 것이지. 맞나?
맞습니다.
아, 아줌마 너무 먹어봐.
쫄깃쫄깃해.
야, 진짜 뭐 고구마 이래.
맛있다.
열역학자 이 법칙 때문인지 아주 맛있네요.
맞지?
안 먹어? 안 먹어?
야, 어떻게 이렇게 구워졌냐, 진짜?
F는 MA라니까.
애플 MA? 애플 MA!
상대성 이론에 의거해서 맛있다. <laughs> 와우, 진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줘야지.
상대적으로 맛있네.
세상에 이루는 모든 원리의 기본이 F는 MA거든. 그것도 군고구마도 들어가는 거지. 맛있지? 군대 가면 생각날 기다.
이제 막 먹네.
오.
내 거 안 먹을 거야? 짜잔.
아이고, 이제 먹네.
맛있나 보네.
엄마도 주고 이제 좀 먹어. 어이구, 이거 맛있어요. 아빠가 F는 MA로 구워가지고 너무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우리 자도 고구마 잘 먹어요.
오빠도 좀 주세요.
샤샤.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얘만 안 긁으면 아주 좋을 텐데.
응?
샤샤.
아유, 고구마 안 먹다가 또 아빠가 F는 MA라고 구웠다니까 또 궁금해. 아이고, 우리 샤샤는 물리학자야. 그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요. 한번 먹을래요? 예쁘네, 예뻐.
에이.
잠깐 조금만 쉬었다가.
아, 오호. 힘들어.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몰탈 60호 주문했고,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볼라고 이제 준비장입니다. 아, 힘들다 근데. 아이고. 어휴, 지금 이 안을 다 꺼내고 지금 바닥을 원래는 이런 판석으로 다 했었는데 이게 습기가 너무 올라와서 지금 여기를 땅을 고른 다음에 시멘을 몰타르를 좀 칠 거예요. 그래서 뭐 메쉬도 넣고 처음 해보는 건데 그래도 뭐 좀 해서, 여기 습기만 안 올라와도 여기가 이 공간이 다용도 공간으로 아주 좋은데 올 여름에 비가 너무 와가지고, 야, 너무 지금 흙이 이렇게 물기도 너무 많고, 그래서 이게 도저히 뭐 방법이 없어서 지금 이제 여기를 좀 다 걷어내고 수평 맞춘 다음에 몰타를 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행히 미르가 와서 오늘 뭐 아주 저기 지금 세멘 일단은 60호 주문했는데, 좀 모자랄 것 같은데 일단 세멘하고 해서 한번 해볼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방금 세멘 왔고, 짐은 또 다 꺼내 가지고 일단 저기 뒤에 짐은 다 꺼내놔서 여기 뭐 여기도 꺼내 놓고 저기 여기도 지금 다 꺼내놨는데 빨리 한 10일 걸릴 것 같은데 지금 열심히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뭐 처음 해보지만 잘 되겠죠 뭐.
아이고, 지금 돌이 이게 강자갈인데 이게 좀 아까워요. 그냥 묻어버리게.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필요하면 지금 쓰려고 거둘 수 있는 만큼만 좀 걷어서 좀 지금 걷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요 작업만 끝나면 이제 평탄화 작업하고 할 거예요. 아이고, 욕 보는구만. 그지? 아, 노가다 하는데 옆집에서 반장님이, 야, 이거 중참, 어? 짜장, 간짜장, 와, 맛있겠다. 우리 자자는, 아이고, 아빠 자리 더 앉아있으면 아빠는 어떻게 먹노? 응? 미르 오빠야 하고 먹는데 우리 자자 짜장면 먹을 수 있나? 어? 간짜장 좋아한다고? 진짜로? 아빠 짜장면 좀 먹게. 좀 줘볼게, 우리 자자. 부라, 빨리 부라. 비비라. 오케이, 됐어. 비벼, 비벼. 와, 군침이 도네. 비벼, 비벼. 어우, 예. 어우, 한 5시간 미르하고 작업했더만 일단은 그 위에 다 걷어내고 자갈도 한 10포 걷어내고 지금 있자는 수평을 대충 이렇게 뭐 정확하게 안 맞고 대충 맞춘 상태인데 이제 내일 몰타를 칠 거예요. 여기다가 이 메쉬 넣고, 이거 메쉬 일부러 두꺼운 거 샀거든. 3mm짜리 메쉬 깔고 비닐을 치고 그렇게 해서 내일 몰타를 한번 쳐볼 거예요. 와, 기대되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그럼 이 공간을 올 겨울에는 다양한 공간으로 습기도 좀 막고 청소도 좀 깨끗하게 해서 쓸 거예요. 와우. 아, 수고했다, 서미르.
수고하셨습니다.
군대 가기 전에 좋은 경험이야.
야, 오늘은 LA 갈비, 오늘은 뭐 너무 노가다를 많이 해가지고. 아, 맛있네.
음, 아주 맛있습니다.
맛있나? 미국하고 어떻노, 양념이?
지금 양념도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미국은 이런 맛 아니지?
아니죠, 예.
어떤 맛이야?
이런 거보다 좀 양념 좀 덜 돼 있고, 예. 양념갈비 이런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아, 그러면 그냥 고기를 구워 소금에 찍어 먹는 거야?
어, 네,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직접 뭐 딴 걸 넣거나.
이런 소이 소스 굉장히 좋아하지 않나?
그, 좋아하죠, 예. 아주 맛있습니다.
맛있지? 조금 더 구워야 되나? 샤샤야, 우리 샤샤는 고기를 딱 돌리고 있어, 거기서. 우리 차 동그랑 닭 먹었다며. 우리 차 소고기 좀 먹을 거야? 엄마한테 소고기 좀 주라 해볼까? 응? 엄마한테 좀 줘봐. 아, 기름은 날 줘. 불이 왜 안 올라오지? 좋네. 어휴, 좋아, 좋아, 좋아.
아빠는 잘 안 먹어요.
왜 안 먹어? 우리 차 좀 먹지. 응? 맛있는데, 이거. 이게 바베큐 맛이 좋은데. 오늘은 노가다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불도 피우고, 응? 고기를, 오늘은 LA 갈비로 연기가 왜 이러나.
나 너무 뭐해? 맨날 먹는 것만.
우리 샤샤야, 우리 샤샤는 왜 그러고 있는데? 그 누워서 엄마 내 옆에 누워 냈네 해. 응? 우리 샤샤가 편하게 냈네 해야 아빠가 고기를 좀 먹지. 아빠 봐봐. 뭐 삐졌어 얘? 왜 그래? 어, 왜 이러는데?
왜 그래, 사사? 우리 자식 삐졌어? 응?
샤샤야, 왜 그러는데?
왜 삐졌어? 삐진 이유가 뭐지?
이 새끼가.
응?
또 이불도 또 다 깔아줬구만.
왜 그래?
왜 그래?
와, 여기. 누워.
아, 이 LA 갈비는 참 실망시키지를 않네.
여기 엄마한테 올 거야, 여기? 사사.